네, 이제 갈라디아서의 내용이 3분의 2 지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시작하는 인사를 포함해서 1장과 2장에서는 자신의 사도권과 그 바울 자신이 전하고 있는 그 복음에 대해서 변증을 하였습니다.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고 예루살렘의 사도들과도 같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변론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장과 4장에서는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전하였습니다. 율법과 은혜, 율법과 약속을 대조하면서 이신칭의, 이신득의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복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와 역사와 상식들을 통해서 변증을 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5장에서부터 6장까지는 그가 전하는 이 복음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얻은 성도의 삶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4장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은 사라와 하갈이라는 이 두 여인을 비교 대조하였습니다. 한 명은 여종이었고 또 다른 한 명은 자유 있는 여자였습니다. 그들에게서 난 아들들을 비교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의 신분, 그 아들들의 신분은 어머니에 의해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종에게서 난 아들은 종이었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자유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의 출생의 근거와 방법이었습니다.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육체를 따라 난 아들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에 의하여 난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약속으로 말미암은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기대할 수 없을 그때에, 전혀 예상할 수도 기대하기도 포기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선물을 주시고 이삭이라는 이름을 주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낳은 아들이라는 것이죠. 그들을 통해서 자유자와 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육체에 따라서 난 아들은 종이고 약속을 따라 난 아들은 자유자다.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체를 따라 낳았던 이 종이 약속의 자녀인 이 자유자를 조롱하고 박해하고 유혹하며 방해하기도 하지만 결국 이 종들은 내어 쫓기게 될 것이며 기업을 얻는 사람들은 자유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자들은 이겨낼 힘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끝에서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고, 우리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 즉 자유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종이 아니라 아들이었습니다. 약속의 자녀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종으로 돌아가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과도 같습니다.
만약에 사람의 일이었다면 종이 되기도 하고 아들이 되기도 하고 그럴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전에 갈라디아서 4장 초반부를 설교를 하면서 추노라는 드라마와 영화 벤허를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양반에서 노비가 되기도 하고 노예에서 굉장한 귀족이 되기도 하는 그런 신분의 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신분은 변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속의 자녀로서, 자유자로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5장을 시작하면서 바울은 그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자유자이며 약속의 자녀로서 다시 종노릇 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바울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멍에라는 것은 이 두 마리 짐승을 엮어서 하나로 부리기 위한 나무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소나 나귀나 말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가축들의 목에 얹는 도구라는 것이죠. 이것을 가로로 얹는데 팔자로 되어 있습니다. 여덟 팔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보통은 두 마리의 이 목에 얹지만 더 힘이 필요한 경우에는 네 마리까지 얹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축 두 마리 혹은 네 마리의 목에 얹고 그리고 밧줄로 단단하게 고정을 시키는데, 이렇게 멍에를 함께 매는 소를 소 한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을 쟁기에 달아서, 이들에게 쟁기를 달아서 농사일을 시키거나 혹은 수레를 달아서 운반일을 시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멍에가 원래는 가축들에게 사용하는 도구인데, 주전 8세기, 9세기경의 앗수르는 이 전쟁 포로들을 끌고 갈 때나 노예들을 강제로 노역시킬 때 이 멍에를 사용하였습니다. 마치 사람을 가축처럼 대했던 그들의 잔혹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들이 사용했던 이 멍에에 대해서 쇠 혹은 철로 된 멍에를 사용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것이 아니라 그냥 밧줄이 아니라 쇠로 된 줄로 묶었다라고 이야기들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멍에를 씌워지게 되면 이 도무지 헤어나올 수가 없는 마치 감옥과도 같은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행동이 제약이 되고 시켜야 하는 일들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헤어나올 수 없는 혹독한 압제를 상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멍에는 속박, 겁박, 억압, 강제 노역이나 죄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갇혀 있는 것, 노예가 된 것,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강력한 단어를 사용해서 바울은 다시 종이 되려 하느냐고, 그것을 벗어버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바울은 이 멍에를 이야기할 때 과연 무엇을 의미한 것이냐? 그것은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율법의 무거운 짐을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15장에서 예루살렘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게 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와 율법을 강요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였죠. 여러 변론들이 있었습니다. 그 변론들이 있고 난 후에 베드로가 말했어요. 사도행전 15장 10절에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능히 매지 못하는 멍에라고 표현을 하면서 많은 규례와 거기에 부수적으로 인위적으로 붙여진 장로들의 유전이 덧붙여진 그 율법의 멍에에 대해서 지적을 했던 것이죠. 그것과 같이 이 바울도 율법의 멍에를 자유를 억압하고 있는 종의 멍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종의 멍에를 벗어버리는 것이 자유이고 구원이고 해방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 어떤 상태입니까? 멍에를 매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미 구원을 얻고 해방되었던 상태라는 것이죠. 그 근거에 대해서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유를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키시려고 자유를 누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셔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4장 5절에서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가 아들의 명분을 얻을 수 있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자유라는 것이죠. 무엇으로 주신 자유라는 말입니까? 완전히 영원토록 자유하신 분께서 스스로를 속박과 억압과 큰 굴레에 자신을 내어주셨던 거예요. 그 십자가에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심으로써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해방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죄에서 그리고 율법으로부터 해방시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입혀 주셨어요. 주님의 그 의를 우리에게 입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다 내어 주심으로 말입니다. 그런 대속의 은혜로 해방된 이 사람들입니다. 다시는 자유를 억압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억압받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종의 멍에를 매지 않아도 된다고, 그거 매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 성도들은, 그리고 우리들은 그런 은혜를 받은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런 은혜로 우리가 자유함을 입었는데 갑자기 스스로 자유하려고 어떤 자격을 갖추겠다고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이미 자격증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어요. 자격증이 나왔습니다. 자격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 자격증, 같은 자격증 시험을 보겠다고 다시 공부하고 있는 것, 어리석은 것이죠. 이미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것을 해야죠. 그 자격에 합당한 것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갈라디아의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과 같이 할례를 받으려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이 말을 구체적으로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는다라는 가정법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미래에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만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의 그들이 할례를 받으려는 결정을 생각을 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갈라디아인들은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에 넘어가서 할례를 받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진지하게 그것을 받으려는 결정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단순히 할례를 받는 행위만이 아니라 거기에 쏟게 되는 생각이나 그 마음가짐 자체도 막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할례가 무엇이죠? 포피를 제거하는 행위입니다. 그냥 그 자체로만 보면 이것이 무슨 큰일이냐. 어떤 이들은 이것이 그냥 사소한 문제에 불과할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피부를 절개하는 일종의 작은 외과적인 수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바울은 그것을 그토록 신경을 쓰고 그렇게 극구 반대를 하면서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걸까요? 할례는 단순히 육체에 행하는 외과적인 수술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단순한 의식적인 행위에 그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은 신학적인 상징이며 교리적이고 신앙적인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그 구원에 할례와 율법 준수를 덧붙여야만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유익하다라고 이 번역된 동사가 돕다, 유익하게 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할례를 받는 것은, 할례를 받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고 너희를 유익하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는 것 외에 할례나 율법이나 그 외에 또 다른 것을 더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하신 그 구속사역의 완전성을 의심하는 것과 마찬가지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심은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리스도로부터 어떤 유익도 받을 수 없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자유하게 하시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것은 온전한 믿음의 모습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기 위하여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로부터 얻을 수 있는 유익을 잃게 될 것이라고 굉장히 강력하고 급박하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그 할례가 갖는 의미를 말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굳이 그것을 막고 있는지를 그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아무 유익이 없는지를 말하고 있어요. 할례의 무용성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다시 증언하노니, 증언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법률 용어예요. 바울이 엄숙하게 선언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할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이 상당히 엄숙하고 진지한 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할례를 받은 사람들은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 할례 그 자체 하나만을 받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고, 그 안에 담겨진 의미가 있다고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할례를 받는 것은 전체의 율법의 전체를 순종해야 하는 것을 수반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바울만이 아니라 갈라디아의 율법 교사들, 그 거짓 교사들도 분명히 알고 있는 사실이었을 겁니다. 그것을 갈라디아의 성도들에게는 아직까지는 언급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아마도 할례를 받고 난 다음에 그 이후의 것들을 연결해서 강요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할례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일종의 유대적인 세계에 발을 들이도록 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만약 갈라디아인들이 할례를 받기로 결정을 했다면 그들은 경계선을 지나서 율법이 점령하여 다스리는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 경계선을 넘어가면 율법의 땅으로 들어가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그 율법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율법의 모든 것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바울과 율법주의자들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말했던 겁니다. 아직 갈라디아인들이 모르고 있는 그 의미를 바울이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왜 율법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일까요? 왜 율법을 지킨다는 것을, 율법을 준수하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율법에 대한 준수만을, 율법의 순종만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율법을 순종한다는 것은 그들의 삶의 방식 자체가, 그들의 삶의 목적 자체가 율법에 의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이 구원받은 그 근거를 옮겨버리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주신 그 구속의 은혜를 거부하는 것과 마찬가지 일이 돼버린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구속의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을 거부하기 때문에 할례를 받게 되면 율법 전체에 행할 의무를 갖게 되는데, 그러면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는 밖에 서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인들이 그렇게 되기 전에, 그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속히 할례와 더불어서 율법 전체를 복종할 의무가 따라온다는 그 사실을, 그 안에 담겨진 의미를 아직까지 그들이 모르고 있던 그 의미를 분명하게 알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또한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그것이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빼놓지 않고 다 행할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그 작은 것 하나라도 지키지 못하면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2장 10절에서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상관없이 하나라도 어기면 율법을 다 어긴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 되죠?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율법으로 인해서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사람, 그렇게 얻을 수 있는 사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어서 말하고 있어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할례를 받고자 하는 자들은 그 율법 아래에 자신들을 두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율법 아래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그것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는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이렇게 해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바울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3절에서 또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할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가져오게 될 뭔가 무시무시한 결과에 대해서 말했는데, 앞선 그 두 가지 결과보다 훨씬 더 끔찍하고 무서운 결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다. 너희가 은혜에서 떨어진다. 너무나 무서운 말입니다. 그리스도로부터 완전한 분리와 완전한 단절을 말하고 있는, 주님의 그 은총으로부터 떨어지게 된다는 너무나 끔찍한 그 결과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2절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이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이 힘이 없어서 그런 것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반대인 것이죠. 의로움을 받는 것에 있어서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 외에 무언가를 더하려고 한다면, 아무리 좋은 것을 더하려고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더 좋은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멀어지는 겁니다. 왜죠? 처음부터 우리가 무엇을 해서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전적으로 우리는 무능하고 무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긍휼로 베푸시는 그 은혜 없이는 우리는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인정하면서 나아가야 하는데, 그 외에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무언가를 거기에 더하려고 한다는 것은 스스로 우리가 은혜에서 떨어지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할례를 받음으로 인해 이루어지게 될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잘못된 방향이라는 거예요. 자유가 아니라 멍에를 스스로 쓰게 되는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정말 자유의 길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진정한 참된 방향은 무엇이겠습니까? 자유자로서의 삶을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전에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 그렇게 말했던 바가 있어요. 성령으로 시작했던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향도, 살아가야 할 그 순서도 성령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할례가 육체에 새기는 외적인 표식이라면 성령은 우리 내면에 새기는 표식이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우리는 인치심을 받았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끄시는 그 인도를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내면 가운데 성령께서 새기신 그 표적을, 그 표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나아가야 할 참된 방향은, 그 바른 방향은 믿음을 따라 기다린다라는 겁니다. 믿음을 따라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기다립니까? 의의 소망을 기다립니다. 의롭다 여김을 받을 소망이라는 겁니다. 무엇으로 받습니까? 율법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선물이에요. 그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무엇을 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었다면 우리는 날마다 불안에 떨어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지금 우리 의롭다함을 받은 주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모습에 의에 사로잡혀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때때마다 볼 때가 있고 우리의 한계를 보게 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루어가야 한다면 매일매일이 우리에게는 불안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죠? 우리가 받은 것이 그것은 값없이 주어진 선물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 가운데 기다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율법을 지켜서 할례를 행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 긍휼하심으로 값없이 베푸신 그 선물처럼 우리가 기다리게 된다는 거예요. 성도가 나아가야 할 참된 방향이 그것이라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의롭다 여김을 받았는데 그 받은 것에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지만 주님께서 선물처럼 오셔서 우리에게 완전한 의를 주실 그때에는 온전하게 되기를 기다리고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그 기다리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바울이 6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다시 한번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바울이 증언하던 것을 들으면 할례를 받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이요. 그럼 이미 할례를 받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면 이미 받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들 율법에 매여야 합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할례냐 무할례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어떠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심으로써 자기 자신을 버리셔서 의롭다함을 얻게 하신 자유함을 주신 자유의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성도들에게 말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할례자든 무할례자든 상관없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선물이에요. 그러면 그러한 성도들에게 효력이 있는 것은, 유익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새기신 그 표식을 새기고 살아가는 성도가 믿음을 따라 기다리는 참된 신앙의 방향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을 따라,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사랑을 따라 역사하는 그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주님과 하나 된 연합됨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셨어요. 그럼 이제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어차피 우리 그 안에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값없이 주실 그 선물처럼 우리는 의의 소망을 기다리면 되니까. 그럼 그 안에서 기다리면서, 그것을 기다리면서 내 맘대로 살아도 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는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즉 성령께서 내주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의 감동으로 그 인도하심에 의지해서 그 지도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내 맘대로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결코 그렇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무엇을 합니까? 믿음의 삶을 나타냅니다. 자연스럽게 사랑을 나타내는 믿음을 보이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을 나타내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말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믿음인 멍에입니까? 자유입니다. 사랑을 나타내는 자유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9절 그리고 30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나의 멍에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멍에를 지라고 하셨어요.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것을 배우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 멍에는, 주님의 멍에는 결코 억박이고 속박이고 갇힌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자유예요. 주님 안에 있는 것이야말로, 주님의 가르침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참된 자유라는 겁니다. 율법의 멍에는 그것으로 무언가 이루려 한다면 그것은 억압이고 속박이지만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그 멍에는 자유이고 사랑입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쉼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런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자기 몸을 버려서 모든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물과 피를 다 쏟으셨어요. 율법의 저주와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그 자유 은혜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주신 귀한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 귀한 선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힘써 지켜야겠지요. 그 은혜로 자유하게 된 자유자들에게 나타내는 그 믿음으로 말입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그 믿음을 나타냄으로 말이죠. 사랑이 나타나는 그 믿음의 모습, 그 모습이 바로 참 자유자의 모습, 참 성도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나타내는 자유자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감으로 의의 소망을 기다리고 살아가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